안녕하세요. 피투이 게임을 연구하고 소개하는 코무새입니다. 이번 영상은 타이탄 헌터스의 모바일 버전 알파 테스트 출시와 세 가지 봄맞이 이벤트 소식입니다. 이메일 등록만 하면 누구나 다운받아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지갑 연결이 필요 없고 이벤트 및 버그 테스트를 위한 테스트 버전인 점 유의해주세요. 이벤트는 헌터랭크 토너먼트, 순간포착, 버그 현상금 사냥꾼 총 세 가지이며 이월 칠일까지 진행됩니다. 첫 번째로 헌터랭크 토너먼트는 티타 홀더를 위한 이벤트입니다. 최소 이천이십이 티타 토큰을 보유하거나 staking해야만 참여가 가능하며 이벤트 종료 후 지갑 주소를 확인한다고 합니다. 게임을 플레이하여 가장 많은 트로피를 보유한 일에서 오 등에게 엘리트에서 common 동상 엔에프티까지 순위대로 지급됩니다. 두 번째 순간포착은 기억에 남는 스샷을 캡처하고 공유하고 항목을 완료한 후 구글 폼을 제출하면 무작위 세 명을 추첨하여 common 동상 엔에프티를 지급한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버그 현상금 사냥꾼은 게임 플레이 중 버그를 발견해서 구글 폼을 통해 버그를 제보하면 세 명을 개발팀에서 선택하여 common 동상 엔에프티를 지급한다고 합니다. 이번 모바일 버전은 기존 테스트용 웹 버전보다 많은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 헌터랭크나 융합, 속성 시스템, 추가 장비, 몬스터, 랜덤 맵 등 버전업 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일단 게임을 다시 키거나 다음날에 플레이해도 정보가 저장돼 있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. 이벤트에 참여하지 않더라도 정식 버전보다 재화를 엄청나게 퍼주는 느낌이라서 정식 오픈 후 본인에게 맞는 장비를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